자, 우리 꼬꼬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맛나는꼬꼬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무소과금 초보자 필수 꿀팁 7가지를 가져왔고 더 많긴 하거든요. 가장 필요한 파벌 우호도 아니면 무소과금 클래스 추천, 앞으로 어떻게 육성을 할지 어떻게 스펙업을 할지 한번 모아서 짧게나마 핵심을 가져와 봤는데요. 자, 보시기 전에 후원 들어와시면 매달 크리에이터 쿠폰 자동으로 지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후원 코드 KKOKKO0906#2342 후원 들어와시고 7월 크리에이터 쿠폰 발급 받으시고 앞으로 나오는 크리에이터 쿠폰 쭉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 후원으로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본 영상으로 넘어와서 자, 첫 번째 안신기기 서비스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거에 대해서 더 중요한 버프, 안신기기 등록하시면 명중 3, 공격력 3, 피해저항 3, HP 200에 소지무게 30 증가됩니다. 여기에서 이 명중이란 게 여러분들 신규 서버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크죠. 명중이 높으면 높을수록 높은 토벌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사냥하실 때 불편함 없이 명중이 빗방이 안 뜨기 때문에 더 높은 경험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신기기 등록 서비스를 하시면은 점핑이 있습니다. 안신기기 등록 시 30레벨 점핑이 가능하죠. 그래서 1에서 30까지 키울 필요가 없고 1에서 30까지 점핑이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있는 이제 보상들 다 동일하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절약이 된다는 거죠. 뭔 말인지 알죠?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시면은 많은 분들이 또 이제 제 생방송 영상의 댓글 보시면은 이제 클래스 추천 한번 해달라고 하시는데, 여기서 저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무소과금 클래스 추천. 일단 저라면 1순위로는 심연추방자. 심연추방자가 초반에 아키룬 그리고 장비 아예 아무런 그것도 없이 심연추방자가 제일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 본캐도 지금 심연추방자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2순위로 보시면은 집행관이 그냥 무난해요. 그렇게 뭐 세다는 느낌도 있긴 한데 약하다는 느낌은 아예 없고 그냥 평타 이상이 갑니다. 집행관이 또 명중 버프가 또 있고 몸이 또 단단하기 때문에 높은 사냥터 독점할 수 있다는 장점이 메리트가 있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 보시면은 주문강의사. 아마 이거는 신섭에선 굉장히 좋을 수 있어요. 아마 이제 구섭에서는 주문강의사가 이제 높은 메인 캐릭터들은 이제 주문강의사 클래스를 안 하죠. 그 이유는 아무래도 높으면 높을수록 더 좋은 직업들이 있다 보니까 클래스 체인지를 좀 갈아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 주문강의사는 신규 서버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자, 4순위로 보시면은 자, 환영검사. 자, 환영검사는 이제 무소과금을 하시기에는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환영검사가 이제 좀 꽃 그 특정 부분이 어디냐면 일단은 제3의 검 2를 배우고 그 다음에 힘의 포효. 힘의 포효는 이제 희귀아키를 금방 배울 수 있는데 제3의 검 2가 초반에 배우기가 좀 힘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레이드 작업하시다 보면 나올 텐데 아무튼 이 과정에서 일단 근접이거든요. 또 이제 몬스터를 또 몰아잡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몸빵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무소과금을 하기엔 좀 힘들 수 있지만 사냥에는 이 프라시아 전기에 환영검사만 한 게 없어요. 정말 경험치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5순위로 보시면은 태양감시자 5순위라는 게 이게 사냥에 좀 많이 별로예요. 근데 사냥에 많이 별론데 쟁에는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신규 서버 하시는 분들은 무료 클래스 체인지가 주마다 1회 가능하기 때문에 쟁이 있다 하면은 태양감시자를 가도 좋지만, 하지만 초반에 육성할 때는 당연히 사냥에 좋은 직업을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5순위로 태양감시자를 매겼고, 그 다음으로 보시면 6순위 향사수. 향사수가 이제 모든 게임에서 이제 활을 쓰는 직업은 평타 이상 하는데, 이제 프라시아 전기에서는 원래 좀 괜찮았어요, 향사수가 초반에. 근데 이제는 좀 많이 뒤떨어지죠. 그리고 이거는 쟁에서 장궁을 좀 활용해서 이제 한타할 때 좋긴 한데 신규 서버에서는 쟁이 없잖아요. 그리고 사냥에도 유지력이 좀 좋지도 않고, 그래서 이 태양감시자랑 향사수는 나중에 좀 어느 정도 다듬어졌을 때 메리트가 있고, 일단 초반에는 무조건 저는 추천한다면 심연추방자 1순위, 2순위 집행관 이렇게 추천하고 싶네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꿀팁, 초반 육성 및 스펙업 어떻게 하느냐. 많은 분들이 또 게임을 하시다 보면 이제 main quest, sub quest 뭐 당연한 거죠. 이거는 꼭 거쳐가야 되는 과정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레이드가 어떤 거냐면, 자, 제가 한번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레이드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환영 전리품 상자를 까시게 되면은 여기서 환영의 기억회복을 받아요. 여기서 환영의 기억회복을 받으면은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방어력, 피해자, 무기 추가 공격, 명중, 이거를 계속 쭉쭉 채워줄 수 있습니다. 이게 1이잖아요. 자, 1이 있고 이제 레이드 높은 단계를 가면 갈수록 이제 여기서 3, 그 다음에 이제 더 뒤에 단계로 가면은 이제 여기서 4, 5 이렇게 계속 이제 기억회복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육성하실 때는 레이드 기억회복을 우선시로 하는 게 정말 좋습니다. 내실을 채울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다시 본론 돌아와서 자, 보시면은 이제 성장의 통로, 이것도 이번에 새로 나온 컨텐츠인데 이 세 개의 틈에 들어가시면 성장의 통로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경험치 퍼센트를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64레벨 초과가 되면은 이제 못 들어가거든요. 근데 64레벨 이하까지는 여기서 경험치 레벨업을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는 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다음으로 가시면은 이제 압제자 영웅장비 우선순위에 대해서 말씀해 드릴 건데, 이거는 이제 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죠. 압제자 어떤 게 우선순위인지. 그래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고, 이것도 제 기준입니다. 제가 뭐 신규 서버 한다면 저는 이렇게 받을 거고, 일단 무기류 보시면은 특화장비, 특화 장비가 1순위고 2순위가 이제 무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특화 장비를 먼저 받는 게 맞다라고 보고, 그리고 이번 신규 서버에서는 이제 전설 쿠폰이 또 있고, 그 다음에 그 엄청난 이벤트가 많기 때문에 압제자는 금방금방 맞추거든요. 근데 이번에 준 전설 무기 공짜로 줬죠. 그래서 특화 무기 먼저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압제자로 받게 된다면 무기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방어구류 가시면은 첫 번째 상의를 압제자 판금 갑옷 먼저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압제자 판금 장갑 맞춰주시고, 압제자 판금 바지, 그리고 압제자 천망토, 이렇게 1번에서 4번 이렇게 순서대로 맞춰주시고, 그 외에는 여러분들이 뭐 상황에 맞게 해주시면 되는데, 그냥 이 우선순위만 맞춰주시면 일단은 반은 끝났어요. 그래서 다른 거는 천천히 맞춰주셔도 되고, 장식류로 보시면은 이제 목걸이, 압제자 목걸이가 1순번이고 2순번이 귀걸이고요. 그 다음에 3순번이 팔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목걸이 먼저 맞춰주시고, 귀걸이 맞춰주시고, 팔찌 맞춰주시고, 마지막으로 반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반지는 후순위인 게 속성 반지를 끼고 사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속성 반지가 우선이기 때문에 압제자 반지를 만들어도 사용을 못합니다. 뭐 시간 틈박이 가지 않는 이상 사용을 못하는데, 시간 틈박이 사냥을 했다 하시는 분들은 압제자 반지 만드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판단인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보시면 이제 생방송 중에 이제 파브 우호도 이걸 어떻게 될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굉장히 많았어요. 이제 추종자 중에 저는 이제 원탑, 여기서 보시면 이것도 추가할게요. 추종자 여기서 어떤 게 우선순위인지, 저는 이제 아슬라니스에 보시면 하리스, 이 친구가 사냥이든 이제 싸울 때든 어떤 면에서도 다 약간 좀 다양해요. 그래서 하리스가 무조건 1순번이어야 되고, 자, 두 번째로 보시면은 바키스입니다. 이 친구는 피해 저항을 올려주는데 이 초반에 피해 저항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하리스도 일반 모습 피해 저항이죠. 그래서 이 두 개는 무조건 끼고 있으면 상위 사냥터 한 단계를 더 뚫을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다음으로 보시면은 이제 묘지기의 다라즈, 안개지기의 스텔라, 이 두 개의 추종자의 공통점은 치명타입니다. 그래서 초반에 치명타가 많이 낮겠지만, 근데 여기서 치명타를 보완을 한다면 그래도 조금이나마 뜨는 데미지에서 치명타가 퍼센트가 뜨기 때문에 더욱더 강해질 수 있겠죠. 근데 이거는 호불호긴 한데 저는 무조건 다라즈나 스텔라가 정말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시면은 신기로연대 코린느, 체오메탑의 에스터피, 이 두 친구는 이제 공격력이랑 무기 추가 공격력인데, 여기서 보시면은 이 친구들도 후반에 가면 갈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구섭에서도 끼고 있는 추종자죠. 그래서 이 추종자 우호도를 먼저 우선으로 지금 하리스, 바키스, 다라즈, 스텔라, 코린느, 에스터피 이렇게 우호도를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또 보시면은 정령 꿀팁이 있는데, 정령 꿀팁이라고 할 거 없는데 많은 분들이 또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정령 공격력이 스탯 포인트에 좀 달려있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 정령들이 사냥시 이제 정령 스킬이 터지는데 그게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냥할 때 경험치를 플러스 알파로 먹습니다. 정령 방어력인 친구들은 그냥 이제 내 방어력이 높아지는 거고, 정령 공격력이 달려있는 친구들을 쓰면은 기본 퍼센트 확률로 추가 데미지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매우 좋겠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입니다. WP 교환권. 여러분들 이번에 WP 교환권이 주어지는데 신규 서버 하시는 분들은 어떤 형상, 어떤 탈거가 좋은지 모르실 텐데 여기서 보시면은 전설 형상은 대적자의 투지, 전설 형상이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전설 탈거로 보시면은 겨울축제 별빛의 순록, 이것이 가장 좋습니다. 제가 왜 두 가지를 방어로 넣었냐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방어가 높으면 높을수록 더 높은 사냥터로 갈 수 있죠. 더 높은 사냥터의 메리트가 뭘까요? 경험치? 아니죠. 높은 사냥터로 가면은 남들보다 빠른 이제 컬렉션 하면서 내실을 채워주고 더 세지겠죠. 그래서 경험치를 더 플러스 알파로 먹는 거고, 그래서 이제 싸울 때도 여러분들 무조건 딜이 아니라 싸울 때도 방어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요. 그리고 사냥터 또한 동일하고요. 그래서 무조건 대적자의 투지를 전설 형상으로 받으시고 전설 탈 거를 겨울축제 별빛 순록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무소과금 초보자 이제 하시는 분들의 필수 꿀팁 조금 더 있긴 한데 그거는 또 내용을 정리해서 또 말씀을 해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혹시라도 여러분이 또 궁금하신 점이나 좀 이런 점도 이제 영상 올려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그 댓글을 확인하고 다음 영상에서 추가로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 여러분들 주문서, 그 다음에 전승 포인트 어떻게 찍는지, 그리고 추종자별 티어 정리, 전설 추종자, 뭐 이런저런 이제 꿀팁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 맛나는꼬꼬로 보시면은 많은 정보가 있다 라는 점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후원 등록하시면 매달 크리에이터 쿠폰 자동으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 후원 코드 KKOKKO09062342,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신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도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혹시라도 제 영상 혹은 제 생방송 도움이 되었다 하시는 분들은 후원 등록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유튜브 맛나는꼬꼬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에 후원 등록 링크를 통해서 위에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밑에 체크 표시를 하고 밑에 등록 버튼을 누르면은 후원 크리에이터가 등록이 됩니다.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